උජුං කායං පනිදාය පරිමුඛං සතින් උපට්ඨපෙත්වා. සෝ සතෝව අස්ස සති සතෝ.
아, 저는 지금 이제 마하보디 선원 유튜브를 이제 한, 한 달 전쯤에 접하게 되었고요. 그 전에까지는 제가 하던 수행 방법은, 어, 그게 집중, 집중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어쨌든 위빠사나는 안 했던 것 같아요.
어,
알아차리는 이런 건 아니었고, 좌선한다고 앉아있으면, 어, 뭐 호흡이나 이런 걸 관찰한 건 아니었는데, 그런 건 아니었고요.
음.
어, 이렇게 내가 무, 무한하는 상태로 제가 이렇게 느낌을 가지면서 이제 명상에 그냥 젖어들었고, 그리고 그 어떤 걸 하려고 노력하지는 않았고, 그 무한한 느낌으로 앉아 있으면 저절로 이제 움직임이 막 있었거든요. 있었고, 그러면서 어떤 집중되는 부분이라고 해야 될까, 어떤 그게 알아차리는 마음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것이 계속 몰두해 있었, 있는 그런 좌선법을 했었는데,
잠깐만요. 그러면 사띠라는 걸 모르셨군요.
예, 그냥 그렇게 어, 수행을 계속 했는데 이제 달라진 점이 예전에 저, 저와 달라진 점은 이제 생각이 많이 없어졌고 그 수행을 계속하면서 어, 번뇌가 많이 없어져서 마음이 좀 많이 편안해지면서 사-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음, 음,
그러다가 이제 그 위빠사나 수행을 이제 여기 동영상 들으면서 이제 알게 되어서 제가 그, 그 방법으로 이렇게 해보니까 지금 많이 혼란스러운 상황이거든요. 지금 상황이.
어,
어, 이제 스님께서는 이제 집중하는 것보다는 알아차림으로 하라고 하셨는데, 그 예전에 제 방식이 집중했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잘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어, 이제 그 집중을 하지 않고 그 알아차림 방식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전보다 이렇게 번뇌 같은 게 되게 많이 더 생기는 것 같고, 그래서 예전의 방식이 그러면 번뇌를 그냥 눌러놨었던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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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예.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래, 예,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어, 알아차림 방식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가볍게, 가볍게 알아차리는 방식으로 돼야 된다고 이렇게 들었는데, 의도가 자꾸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어, <laughs> 그러겠네요. 음, 음,
제 의도가 이렇게, 어, 알아, 안다, 안다, 이렇게 보면서, 안, 이제 아, 아는 마음, 아는 마음 이렇게 하니까, 어, 제 의도가 자꾸 들어가는 느낌이 들면서 그게 좀 무거워져요.
음, 음, 음,
무거워져서 알아차림이 힘들고, 그래서 조금 혼란스러운 마음이 들어서 오늘 한번 질문 드리러 왔고,
음, 그럼 지금은 지금 알아차림 얘기를 조금 하시네요?
아, 그 알아차리는 거는 제가 이제 계속, 아, 그전에도 그 수행을 하면서, 그전에도 그 방식으로 하면서도 알아차림은 좀 많이 있었죠.
유튜브 보면서? 음.
그,
그러니까 이제 그 너무나도 그 무아라는 것으로 자꾸 주입을 시켜가지고 하다 보니까 알아차리고 알아차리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너무나도 의도적이고 힘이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또 스님 법문 듣다 보니까 그 아는 마음을 아는 것에 대한 설명을 듣고, 제가 하는 방식이 그냥 아는 마음을 아는 마음을 다시 아는 그 마음을 이렇게 알아차림이 그 마음에 집중하다 보니까 이게 집중이 돼버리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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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는 마음을 대상으로 하는 거는 절대 집중이 안 들어가요.
그런가요?
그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 보살님이 방법이 있어요. 들어오는 대로 알아지는 대로 하면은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 모든 게 다 풀려요. 뭐 의도적으로 힘이 들어가니 집중이니 뭐니 이런 게 다 풀리거든요.
음.
그 방법으로 하면 좋아요. 이제 알아차림이 들어오는 대로 알아지는 대로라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분은 그 방법은 굉장히 그 좀 더 진보된 알아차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두는 사띠보다도 조금 진보된, 음, 맞아. 알아차리고 알아차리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내가 의도적으로 하는 것보다도 조금 더 진보적인 그런 알아차림이거든요. 그러니까 들어오는 대로 알아지는 대로는 내가 뭔가 알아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거의 수동적 이렇게 표현한다고도 괜찮아요. 음, 사실 수동적이라는 말은 수용적인데 그 수동적으로, 음, 그게, 그게 바로 이제 보살님이 말하는 그 무아적인 그런 거라고도 할 수도 있습니다. 음. 들어오는 대로 지금 뭐가 들어오죠?
전체, 전, 전체.
어? 지금 저 바깥에 지금 빗소리 또는 사사나 스님 목소리 아니면 내 어떤 몸에 있는 거 이렇게 알아, 알아, 이렇게 그런 것들이 지금 같은 경우는 그 바깥에서 들리는 빗소리, 응? 음. 빗소리 같은 것이 이제 이렇게 빗소리도 지금 한두 방울이 아니잖아요. 음. 여기서도 들리고 저기서도 들리고 저기서도 있고 저거를 그냥 음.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알아차리는 거야. 전체적으로 들어보는 데는 아는 거야. 전체적으로.
그래서 저도 예.
그러면은 그게 이제 의도적이고 집중하는 것이 안 됩니다.
음, 그, 그래서 저도 이제 소리 한, 하나하나에 빗소리, 또 무슨 새소리 이렇게 하나하나에 이렇게 느낌이 하는, 하는 것보다 예, 한꺼번에 통으로 소리라든지 눈에 보이는 통으로라든지 전체 눈에 보이는 시각적인 거라든지 소리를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있는 거는 되게 자연스럽게 잘 되는데 하나하나 이렇게 하는 건 너무 힘들고 의도가 들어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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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하나 하지 말고 한꺼번에, 한꺼번에. 음, 통으로 오케이, 통. 음. 음, 음, 음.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사진 한 판 보듯이. 음. 음. 그래요. 그, 그니까. 음.
그게 이제 시-, 그 힘들면 그 전체적으로 통으로 하는 걸 하세요.
예, 예,
그게 더 진보적인 거라니까요. 음. 그게 더 높게 보는 그런 마음을 더 확장시키는 일이기 때문에.
예, 예.
음. 그러면 돼요. 음.
잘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음, 그게 그냥 저한테 지금은 가장 궁금했습니다. 제가 제대로 가고 있는지, 제 수행 길이 제대로 가고 있는지 항상 이렇게 궁금한 거예요.
음. 아니, 뭐 별말도 안 해놓고 제대로 가는, 가고 있는지 그러면 어떡해요. <laughs> 어? 많이 가지도 않았구만. <laughs> 음. 예, 그렇게 하시면 된다고. 일단은 사띠라는 거 먼저 아셔야 되는데.
예.
알아차림.
그 알아차리, 찾으라는 것이 그, 음, 그냥 아는 마음인가요?
지금,
아는 마음. 이게 뭐, 그냥 아는 마음. 이 아는 마음은 이렇게 계속 있- 있는데, 그 아는 마음은 계속 있거든요.
음,
있는데, <laughs> 그것을 사띠라고 하는 건가요?
그걸 알아차리는 것.
아는 마음을 알아차리는 예.
음. 그냥 써-, 알아, 아는 마음이 그냥 있구나 하는 것은 그 사띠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음.
음,
음. 그냥 그거는 마음이 이렇게 기울인, 기울인 정도지, 그 사띠는 그 정도보다도 힘이 더 아주 더 우세한, 그 어떤 게, 그 깊이, 음, 정도, 그런 쪽으로 우세합니다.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엉덩이 느낌 있죠?
예,
느낌을 느낀다라고 하지 마시고 안다라고 하시면 돼요. 음. 그것이나 지금 마음, 아는 마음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나 같아요. 지금 엉덩이 느낌 알죠?
예.
또는 손 이렇게 한 거 알죠? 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느낌 알죠? 느낌 알죠?
예.
응, 알죠? 음. 그 아는 마음이, 그것이 아는 마음이에요. 아는 마음이. 느낌을 아는 마음이. 그게 아는 마음이라고. 음. 근데 그, 그거를, 그래서 여기서는 그 사띠는 이 느낌을 느낀다라고 하지 말고, 지금 알죠? 아는 것을 알아챈다고 해야 돼요. 음. 근데 지금 아는 마음이라고 이제 유튜브에서나 이런 데서는 이렇게 많이 했어도 그거는 본인에게 해당되는 사람한테 해당이 되지 억지로는 안 되는 것이 아니에요. 음. 더 알아차림이 더 진보가 되고, 음, 알아차림 힘이 세지고 가속도가 좀 빼지고 그러면은 아는 마음이 저절로 드러나서 알게 돼요. 그때가 이제 내 것에 되는 아는 마음이지. 음. <laughs> 예, 지금은 예, 알아차림을 잘 두면 되는 일인데, 예, 가가 힘이 좀 붙어가지고 가속도가 나면 저절로 아는 마음을 알게 돼요. 여기서는 뭐든지 자연스럽게 되는 거를, 어, 추구하지 억지로 하는 것은 없습니다.
음. 이게 아는 마음을 아는 것은 굉장히 그 거친 번뇌도 좀 사그라들고, 음, 질이 좀 좋아지고, 음, 그런 상태를 말을 하기 때문에, 음, 그게, 어, 그게 개발이 안 된 그런 마음, 아직 거친 번뇌가 많은 데서는 그걸 알 수가 없어요. 그거를 대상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음. 누구든지 마음이, 너, 뭐, 네 마음 알지? 그, 예, 예, 있어요. 알아요. 그런 말들은 다 하잖아요. 근데 그것이 아는 마음이, 여기서 말하는 아는 마음은 아니라고요. <laughs> 음. 그만 아까 말한 업으로 받아온 마음이지. <laughs> 잘 살펴보세요. 업으로 받아온 마음인가 아니면은 개발해서 된 아는 마음인가 <laughs> 한번 잘 살펴보시라고. <laughs> 아는 마음은 개발돼서 아는 마음을 말을 해요. 음, 사띠로서 있는 사띠가 좀 들 때. 아. 그 다음에 이제 아는 마음이 이제 개발되지 않은 아는 마음도 있어요. 음. 본인이 한번 잘 살펴보세요. 어떤 마음인가. 음. 개발되지 않은 마음도 있다는 거. 예, 그건 놔두고 이제 나중에 질문하는 사람들에게 할 때 이제 해당됐을 때 자세히 알려주는 문제고, 그래서 전, 전반적으로 수행자들 전반적으로 하는, 아는 마음은 그 사띠가, 사띠를 잘 둬서, 음, 가속도가 난 상태에서 그 마음을 이제, 어, 그 수행하는 마음, 그 알아차리는 마음을 다시 볼 때, 예, 그게 이제 아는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자, 됐어요?